Start the beat.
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23년이 지금 5일째입니다. 생각보다 주식시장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습니다. 사실 생각보다 좀 좋습니다. 하지만 만족할 정도는 아니고요. 그래도 이 느껴지는 중압감과 공포, 그리고 언제든지 폭락할 수 있다는 그 불안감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돈세영이 오늘 방송을 또 찍는데요. 각오를 다시 하자 이거죠. 작년부터 제가 목표를 정하고 했던 주식으로 하루에 100만원 벌기를 다시 도전합니다. 작년에 돈세영이 하루에 100만원 벌기 성공했나요? 예, 장기 투자는 18억을 잃었지만 하루에 100만원 벌기 초과 달성했죠. 그래서 돈세영이 하루에 100만원 벌기는 제 주식을 지키려고 하는, 유지하려고 하는 나름의 피나는 노력이에요. 그래서 목표는 똑같습니다. 하루에 100만원 벌기. 도전은 아름답다. 도전하자 이거죠. 목표를 정하고 도전해야 됩니다. 이번 각오가 돈세영은 대단합니다. 여기서 더 밀리면 안 돼요. 여기서 더 밀리면 돈세영은 끝없이 추락을 할 것 같아요. 제가 30대는 추락을 해도 다시 일어설 힘이 있었고 직장도 있었고 그리고 젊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돈세영은 여기서 더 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각오를 단단히 하고 싸워보고 싶습니다. 이겨내고 싶고요. 돈세영은 주식 투자를 최종적으로 완성하려고 하는 제 투자법의 최고봉은 뭐냐? 성장 배당주입니다. 돈세영이 추구하는 완벽한 투자법, 성장 배당주예요. 성장 배당주 투자법. 대한민국 사람들은 주식을 도박으로 생각하고 주식하면 다 망한다 합니다. 하지만 극소수지만 성공한 사람 분명히 있고요. 돈세영도 25년째, 27년째인가? 25년인가 27년, 내가 경력이 몇 년인지 사실 잘 몰라요. 꽤 오래됐어요. 25살 때부터 했고 지금 52이니 27년째이네요. 하지만 방송에선 25년째라지만 실제로는 27년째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과 이야기도 해보고 제가 실전을 한 해도 쉬지 않고 해봤는데 가장 내가 스승으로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그분과 한 세네 번 대화를 나눴는데 제가 30대 초반이었어요. 통신회사 대리점의 지점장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대기업의 직원이셨죠. 근데 그분이 중간퇴직금으로 삼성전자를 매수했다고 하더라고요. 얼마에 매수했냐 물어보니까 3만원에서 5만원 사이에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 돈세영도 주식을 한 3년째 하고 있었어요. 삼성전자가 10만원에서 30만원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렇게 박스권에서 10만원에서 30만원이 왔다 갔다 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30만원 치길래 그분은 한 8배, 10배 먹은 거죠. 그래서 아, 이제 고점인 것 같으니 매도하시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쯧쯧 하수다 뭐 이런 표정으로 저한테 이야기한 게, 나는 시세를 보지 않아. 나는 배당 수익률을 보고 투자하는 사람이야 이러더라고요. 배당 수익률이요? 배당 얼마 안 되잖아요. 나는 3만원대 4만원대 쌀 때 샀잖아. 그래서 30만원대 배당 수익률이 30%대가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내가 그거를 못 깨달았는데, 그리고서 세월이 또 흘렀죠. 제가 20년을 하면서 별짓을 다 하고 뭐하고 했는데 사실 큰 돈을 못 벌었어요. 한번 20억을 벌었다 또 까먹고, 뭐 저도 수없이 주식에 정답이 있냐 없냐 이걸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제가 봐도 그렇게 성공을 안정스럽게 한 사람도 없었고 좀 정답이 없었는데 갑자기 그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랬더니 지금 삼성전자가 50배로 분할이죠. 액면 분할을 했죠. 주식이 50배 주식수가 늘어난 거죠. 그래서 그렇지 삼성전자가 아마 액면 분할을 안 했으면 500만원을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5만원대 5만원 아래 샀는데 500만원 갔으면 100배가 터진 거죠. 100배가. 근데 저랑 비슷한 시기에 했는데 저는 원금 보정하는데 원금 지키는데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분은 아마도 배당 때문에 삼성전자를 매도 안 했을 거다. 그러면 500만원 갔을 때 100배를 먹었구나. 100배를. 그러니까 그분이 한 700만원인가 800만원 투자를 했는데 아마도 100억 근처 800만원 투자한 게 20년 만에 100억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또 그분이 나한테 이야기한 포인트가 뭐냐면, 나는 배당받고 아직 직장을 다니고 있으니 배당받아서 삼성전자를 자꾸 새끼를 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 주식 투자의 가장 안전한 투자는 성장 배당주 투자, 그리고 송아지 투자법이라고 제가 이름을 적거든요. 배당을 받아서 주식수를 계속 늘리는 거죠. 그래서 돈세영이 최종적으로는 그분이 스승으로 생각하고 그분을 따라서 성장하고 배당이 늘어날 수 있는 주식을 계속 주식수를 늘리고 있는 거예요. 돈세영이 LG전자 우선주가 가장 많죠. 31,000주가 넘습니다. 이번 배당금이 작년에는 900원 줬는데 올해는 2,000원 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LX세미콘도 좀 비중이 있는데 이거는 똑같이 5,400원을 준다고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세금까지 제하면 돈세영이 올해 배당금이 나오는 돈이 8,200만원 정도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L전자 우선주가 인전 투자 대비 한 5%대, 그리고 LX세미콘도 5%대가 넘었죠. 그리고 두산 우선주도 4%대, 한화삼호비도 한 5%대가 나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성장 배당주를 3년 뒤에는 이 배당이 10%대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10%대가 된다면 어느 정도 제가 안정권 있게 주식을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돈세영이 내가 좋아하는 핵심 전략주를 주식수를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주식수를 지키고 배당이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분 말씀처럼 성장을 하기 때문에 지금 5%지만 10%라 이거죠. L전자 우선주가 한 수익률이 2%대 밖에 안 됐어요. 이제는 5%대 됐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한 2%대였는데 지금은 이제 5%대가 됐고, 한 3년 뒤에는 안정권 있게 10%대의 배당이 나온다고 예상을 합니다. 그때는 주식을 좀 즐기면서 안정스럽게 하겠죠. 뭐 세금을 많이 내긴 하겠지만 뭐 국가를 위해서 세금을 내는 거는 나쁘지 않은 거니까 세금도 정정당당하게 내려고 합니다. 월 2천만원 작전, 이건 작년 데이터인데요. 작년 데이터의 최종은 순합계가 4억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월 2천만원을 벌어야 되는데 월 3,400만원 정도, 3,400만원 정도 매달 벌은 거죠. 그래서 23년 월 2천만원 작전을 또 시작을 했어요. 1월 달에 아직 한 건도 못해서 없습니다. 여기를 멋지게 채워나가야 되는데 올해 4월 좀 땡겨졌으면 좋겠는데 배당금이 한 8천만원 들어오죠. 그러니 작년에는 배당금이 5,400만원이었어요. 그 전에는 3천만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투자법을 3년 전부터 실행을 하고 있는데 3년 전에는 3천만원이, 작년에는 5,400만원, 올해는 8천만원이 나오고, 잘 내가 운영을 한다면 내년에는 1억이 넘겠죠. 성장 배당주 투자법입니다. 제 이 투자법을 꼭 한번 성공해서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이리이리 하면 주식도 도박이 아니고 진짜 안전한 투자처고 성장할 수 있다. 그러나 성장 배당주를 어떻게 잡느냐? 10년의 미래를 봐야 되고 10년의 섹터가 좋아야지 꾸준히 성장을 하고 배당을 줄 수 있는 거죠. 이런 마인드로 투자를 하면 나쁜 주식 절대 못 삽니다. 좋은 주식을 살 수밖에 없는 투자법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 투자법을 대한민국 개미들한테 알려주고 싶고요. 아직 돈세영도 3년차 진행 중인데 성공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백지인 공간이 어찌 채워질지 참 궁금하는데, 또 어찌 보면 희망이고 어찌 보면 좀 불안하죠. 근데 여기에 멋진 공을, 콤마를 찍고 싶네요. 돈세영의 자산 운용은 30억 50억이에요. 그리고 L전자 우선주하고 LX세미콘은 제가 이렇게 템버거 주식까지 안 판다지만 사실 성장 배당주 때문에 이 주식은 LG전자 우선주가 배당이 급성장할 거라고, 꾸준히 급성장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LX세미콘은 회사가 기업 내용 자체가 배당을 빵빵하게 줍니다. 그래서 LX세미콘은 쌀 때 적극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장기 투자는 돈세영이 두산, 최근에 섹트레가이가 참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LG이노텍, KG케미칼, 좀 테마주, KPS 생명과학을 하고 있죠. 여기서 좀 초단타, 돈세영이 초단타 해봤자 뭐 손절매를 안 하기 때문에 한 일주일 투자, 3, 4일 투자, 이걸 저는 초단기 투자라고 하는데 일반 사람들이 하는 그런 초단타는 아니에요. 돈세영이 뭐 초단타쟁이는 아닙니다. 그냥 장기 투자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돈세영이 단기 투자하는 거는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과 기법이나 이런 거 연구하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하는 장기 투자 내에서 좋은 타임 때 매수를 하고 욕심내지 않고 운영비만 벌자고 하는 거예요. 돈세영이 중단기 순환매매 관심주 LG이노텍 아직 물려 있고요. 한 3억 매수했죠. 그리고 두산도 물렸습니다. 지금 82,900원 매수했죠. KG케미칼이 오늘 좀 5% 6% 올랐는데 이것도 물렸습니다. 이거 3억 2천 정도 투자를 했고요. KPS 생명과학이 오늘 좀 되게 세게 시작했는데 장중에 밥 먹고 오니까 다 빠졌더라고요. 참 단타도 매우 어렵다. 그래서 핵심인 단타 주식이 지금 성공한 게 한 건도 없어요. 1월 단타 현황 2천만원, 월 2천만원 벌어야 되는데 지금 한 건도 없고요. KG케미칼 제가 지금 매수한 거를 스캔 떠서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는 겁니다. KG케미칼 3% 끌었죠. LG이노텍 3.3% 마이너스. KP생명과학은 오늘 다 이익이 났다가 장중에 빠져서 이 계좌는 3.94 마이너스고 여기는 이익 났죠. 190만원 벌었죠. KG케미칼이 한참 오를 때는 제가 2천만원 정도인데 매도를 안 했어요. 욕심을 너무 2천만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매도를 안 했습니다. 욕심을 너무 냈나 모르겠는데 하여간 판단을 잘하고 2천만원이든 1000만원이든 아니면 500만원이든 꼭 이익을 내고 싶습니다. 두산 우선주도 한 6% 당했고요. KG케미칼 마이너스 4% 정도 손해고요. 여기 KG케미칼도 마이너스 3.2, LG이노텍 27만 1,000원에 사서 여기는 마이너스 2.83, 여기도 27만 3천원에 사서 마이너스 3.54, 600만원 정도 손해죠. 여기 KG케미칼도 300만원 정도 손해고 2.97% 손해입니다. 두산은 한 7% 정도 손해네요.
돈세영이 이야기하는 게 뭐 진실되게 이야기합니다. 계좌도 가끔 이렇게 공개를 하고요. 그리고 돈세영 뭐 거짓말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작년에 18억도 잃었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거짓말할 필요도 없고, 돈세영은 이리이리 투자를 하고 성장 배당주가 최종 목적이고 성장 배당주를 유지하려고 단타는 유지하는 수준에서 유지하려고 하는 단타죠. 돈세영이 27년 주식을 한 사람이 경제적인 자유는 100억이죠. 사실 한 50억도 있어도 경제적인 자유가 됩니다. 근데 돈세영이 꿈이 100억일까요? 돈세영은 좀 엉뚱합니다. 그리고 황당하고요. 돈세영의 꿈은 최소 1000억입니다. 이리 고생했는데 뭐 100억 정도 벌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개뿔 100억도 없는데 돈세영을 한번 1000억을 치고 싶어요. 꿈은 크게 가지고 실현을 해야 되는 거죠. 1000억을 벌려면 돈세영 진짜 열심히 노력할 생각입니다. 한번 1000억 치고 싶습니다. 제가 60 전에 1000억을 한번 만들고 싶습니다. 이렇게 꿈이 좀 크니까 100억은 조금만 노력하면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이렇습니다. 뭐 제가 좀 엉뚱하고 허황된 꿈을 꾸는지 모르겠지만 돈세영 스타일은 그래요. 뭐 어쩔 겁니까? 돈세영 스타일 이런데 돈세영 꿈은 1000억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100억은 당연히 되는 겁니다. 돈세영 사무실에 오면 현황판 이렇게 적죠. 작년에는 단타로 4억을 벌었어요. 단타는 매년 3억, 여기는 2억 7천, 올해는 얼마를 벌지 모르겠지만 돈세영은 단타는 이익 실현은 그렇게 욕심이 없어요. 한 3억 정도 하면 다 이룰 수 있으니까 3억이 기본 세팅입니다. 3억을 여기 멋져 부리게 채우고 싶네요. 3억을 채우고 3억이라는 돈은 돈세영은 현상 유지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3억이 큰 돈이잖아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고요. 돈세영이 3년 동안 이렇게 꾸준히 3억 이상을 쳤는데 엄청난 노력을 한 거예요. 이게 엄청난 노력이에요. 사실 피와 땀이 다 들어간 거예요. 하여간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오늘 돈세영이 목표를 이야기했고 꿈을 이야기했고 계획을 잡았습니다. 1월 5일입니다. 5일 지났어요. 우리 단단하게 마음을 먹고 각자 목표를 정하고 각자 최소 100억을 목표로 가세요. 짜잔하게 뭐 20억, 뭐 50억 그러지 마시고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은 최소 100억 만들기 계획을 잡으시다. 돈세영은 1000억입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은 100억 이상, 저보다 1조 하는 분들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 저 1조가 나오던지 말던지 뭐 상관없고 저는 1000억만 치면 됩니다. 돈세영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그리고 지금처럼 투명하고 깨끗하고 잃던 벌던 진실된 모습을 계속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23년은 기회의 년이기 때문에 진짜 이번 각오는 대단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다같이 열심히!